오늘의 말씀 사도행전 1장 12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리고 나서 그들은 올리브 산이라고 하는 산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왔다. 그 산은 예루살렘에서 가까워서 안식일에도 걸을 수 있는 거리에 있다. 그들은 성 안으로 들어와서 자기들이 묵고 있는 다락방으로 올라갔다. 이 사람들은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와 안드레와 빌립과 도마와 바돌로매와 마태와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와 예심당원 시몬과 야고보의 아들 유다였다. 이들은 모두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동생들과 함께 한 마음으로 기도에 힘썼다. 그 무렵에 신도들이 모였는데 그 수가 120명쯤 되었다. 베드로가 그 신도들 가운데 일어서서 말하였다. 형제자매 여러분, 예수를 잡아간 사람들의 앞잡이가 된 유다에 관하여 성령이 다윗의 입을 빌어 미리 말씀하신 그 성경 말씀이 마땅히 이루어져야만 하였습니다. 그는 우리 가운데 한 사람으로서 이 직무의 한몫을 맡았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은 불의한 사기로 밭을 샀습니다. 그러나 그는 거꾸러져서 배가 터지고 창자가 쏟아졌습니다. 이 일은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주민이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 땅을 자기들의 말로 아겔다마라고 하였는데 그것은 피의 땅이라는 뜻입니다. 시편에 기록되기를 그의 거처가 폐허가 되게 하시고 그 안에 사는 사람이 없게 하십시오 하였고 또 말하기를 그의 직분을 다른 사람이 차지하게 해주십시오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주 예수께서 우리와 함께 지내시는 동안에 곧 요한이 세례를 주던 때로부터 예수께서 우리를 떠나 하늘로 올라가신 날까지 늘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가운데서 한 사람을 뽑아서 우리와 더불어 부활의 증인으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바사바라고도 하고 유스도라고도 하는 요셉과 맛디아 두 사람을 앞에 세우고서 기도하여 아뢰었다. 모든 사람의 마음을 다 아시는 주님, 주님께서 이 두 사람 가운데서 누구를 뽑아서 이 섬기는 일과 사도직의 직분을 맡게 하실지를 우리에게 보여주십시오. 유다는 이 직분을 버리고 제갈 곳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제비를 뽑게 하니 맛디아가 뽑혀서 11 사도와 함께 사도의 수에 들게 되었다.
당신을 가장 잘 알고 또 주변 사람에게 소개해 줄 수 있는 분은 누가 있으신가요? 만일 친구에 한정을 한다면 사회생활 하면서 만난 친구, 대학 시절에 만난 친구, 혹은 중고등학생, 초등학생 시절에 만난 친구들 중에 누가 당신에 대해 가장 잘 알고 있나요? 물론 여러분의 속내를 가장 잘 드러낼 수 있는 친구는 따로 있을 수 있겠지만 당신의 삶을 가장 잘 요약해서 소개할 수 있는 친구는 아마도 가장 어린 시절부터 오랜 시간을 지내온 친구일 것입니다. 우리가 누군가에 대해 증인이 되고 또 그에 대해 전하려면 결국은 그 사람의 오랜 친구가 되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후 제자들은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에 힘씁니다. 그러면서도 가룟 유다의 배신과 죽음으로 공석이 된 12사도의 한자리를 채워 예수 그리스도 부활의 증인으로 세우기 위해 그곳에 모인 이들 중에 예수님이 처음 세례를 받으실 때부터 부활하여 승천하시기까지 모든 일을 함께 목격한 두 사람을 천거받았습니다. 그렇게 추천된 바사바라도 하는 요셉과 맛디아는 사람의 선택이 아닌 하나님의 선택에 맡겨져서 결국 제비로 뽑힌 맛디아가 12사도 중에 한 명으로 선발되었습니다. 아직 성령이 임하시기도 전이었고 그들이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 할지에 대해서 막연한 가운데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기 위해 증인을 세우는 일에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그 증인은 예수님의 일에 대해서 일부만 아는 사람이 아니라 처음 세례 받으심으로부터 제자들 가운데 일하셨던 모든 것을 목격하고 부활하여 승천하시는 때까지를 모두 보고 알았던 그런 이들 중에 선발합니다. 예수님의 증인이 된다는 것은 이렇게 성령의 충만함도 있어야 하지만 예수님에 대해 분명히 알아 분명하게 증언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오늘날 많은 이들이 예수님을 전한다고 하지만 또 많은 경우에 한 부분만 부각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어떤 목회자는 예수님의 삶과 가르침에 집중하고 또 어떤 이들은 예수님의 기적에 집중합니다. 어떤 분들은 예수님의 고난과 부활에만 집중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전해야 하는 예수님은 이 모든 삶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신 목자이시며 왕이시며 중보자이시며 어린 양이시며 무엇보다 우리의 친구 되신 예수님이십니다.
주님의 제자로 복음을 바로 전하는 자가 되기 위해서 예수님을 더욱 잘 알아가고 무엇보다 그분과 친한 친구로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